안녕하십니까, 무계한 주주입니다. 오늘은 케이씨텍이라는 종목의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씨텍은 반도체 장비 및 소재를 생산하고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케이씨텍의 사업 내용을 보시면 두 가지 사업 내용이 있는데, 첫 번째로 반도체 사업 부분과 두 번째로 디스플레이 사업 부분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품목을 보시면 반도체 장비 및 소재 제조 판매하고 있는데, 장비에서는 CMP 장비랑 소재에서는 CMP Slurry 소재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에서는 디스플레이 장비를 제조하고 판매하고 있는데, 저희는 반도체 쪽을 좀 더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월 수출입 동향을 보시면 반도체 수출이 구 개월 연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점 육 퍼센트가 증가를 했는데, 그러한 이유들 중에 하나로 파운드리 업황 호조가 반도체 수출에 긍정적인 여건으로 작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수출입 동향을 보시면 모바일용 오엘이디 수요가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엘시디 생산이 감소하면서 디스플레이 수출은 감소했는데, 어, 최근에 케이씨텍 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이러한 이유가 만약에 디스플레이 쪽에 편입이 됐으면 주가가 많이 안 올랐을 겁니다. 근데 반도체, 반도체 쪽으로 포함이 되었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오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케이씨텍은 디스플레이보다는 반도체 쪽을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 회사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쪽의 매출이 더 높기도 하고요. 그래서 최근에 왜 올랐냐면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공정을 변화시킨다고 합니다. 이제 FinFET에서 MBCFET으로 변화시키는데, 이게 뭐냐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는 게이트를 종이처럼 얇고 긴 나노시트로 적층하여 만드는 MBCFET, multi-bridge channel FET 구조를 적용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트랜지스터의 구조 변경과 관련한 supply chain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이 MBCFET을 보시면 이렇게 적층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시나요? 보라색이 깔리고 회색이 깔리고 보라색이 깔리고 회색이 깔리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보라색이 실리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은색이 실리콘 게르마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제거를 하는 거예요. 깔고 깔고 제거하고 깔고 깔고 제거하고 약간 이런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이유가 뭐냐면 이게 범위가 더 넓어지잖아요. 아무래도 보라색이랑 회색, 보라색이랑 은색이랑 만나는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저항이 낮아져요. 그리고 전자의 이동이 더 활발하게 진행될 수 있다고 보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런 반도체 효율이 좀 더 높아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적층을 하기 때문에 일 단보다는 아무래도 아파트도 일 층보다는 높은 층을 많이 만드는 게 효율적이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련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고 보는데, 그 전에 앞서서 나노시트 구조를 적용하는 이유가 삼성전자가 쓰리디 낸드의 수직 적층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한 핵심 같아요. 이 부분에서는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리콘과 실리콘 게르마늄을 순차 적층하고 에찬트를 활용해서 실리콘 게르마늄의 일부를 제거하는 공정이 추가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여기에서 CMP 장비와 CMP Slurry 공급업체인 케이씨텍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으로 이렇게 주가가 최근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말부터 삼성전자 낸드 투자가 본격화되고 있어서 CMP 장비 매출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는데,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육십일 퍼센트 이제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최근에 평택 삼 공장 발주가 연내로 앞당겨질 경우에 이제 케이씨텍의 CMP 장비 매출이 좀 더 늘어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왜냐면 평택 삼 공장이 복합 반도체 공장이거든요. 이 복합 반도체 공장이 뭐냐면 메모리 반도체랑 시스템 반도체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만드는 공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공장에서 두 개의 반도체를 만들 수 있으면 효율이 높아질 수 있잖아요. 이미 쓰리디 낸드의 적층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 파운드리 쪽에서도 수직 적층 기술을 적용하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이유 같습니다. 한 공장에 똑같은 공정을 이용해서 메모리 반도체랑 시스템 반도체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럼 장비 매출이 더욱 증가해야 되겠죠? 그러면 기술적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씨텍은 제가 예전에 기술적 분석을 했던 영상인데 기술적 분석을 한 이후에 단기간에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진입을 하면 추격 매수이기 때문에 지금은 진입을 하면 안 될 것 같고 눌림목에 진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급등은 급락을 낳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손절 라인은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케이씨텍의 차트를 한번 보면 이게 큰 흐름은 제가 저번에 분석을 했기 때문에 저희는 최근 흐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흐름을 보고 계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올린 영상을 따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이때 분석을 했던 것 같은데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더 많이 올랐어요. 엄청 많이 올랐죠? 뭐 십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지금 이거를 굉장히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하고 싶은데 많이 올라서 겁이 나잖아요. 그러면 기다리시면 됩니다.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기 때문에 이 종목은 기다리면 기회가 올 거예요. 그래서 언제가 기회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본다면 지금 이 녹색선을 타고 주가가 이렇게 흐르 우상향을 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 녹색선과 이격이 많이 벌어졌을 때 한 번씩 이렇게 눌립니다. 그쵸? 이게 지금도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한번 눌릴 거예요. 이게 한 번 더 가고 눌릴지 이렇게 바로 눌릴지는 몰라요. 하지만 한번 눌릴 거니까 그때를 한번 노려보면 되겠죠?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이 노란색 선을 기점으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 여기 이렇게 벌어지다가 한 번씩 이 노란색 선까지 한번 내려옵니다. 여기는 녹색 선을 내려왔지만 보통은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추세에서는 노란색 선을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조정이 아마 한 번씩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때 진입을 하면 가장 이상적인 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꽤 과열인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진입을 하면 무조건 물릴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진입하면 주린입니다. 이거는 지금 진, 초고수의 영역이에요. 지금은 진짜로. 초고수도 이 자리에서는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거래량도 많죠. 매도봉이라고 보여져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도 했고 역사적 신고가도 찍었기 때문에 지금 세력이 요만큼의 물량을 다 가져갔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까지 따라왔던 개인 투자자들은 한 번쯤 털어내겠죠? 물량을 더 모아야 되니까. 그래서 조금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점을 염두에 두고 눌림 매수를 하는 게 더 유효해 보입니다. 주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도 지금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죠? 이격이 많이 벌어지면 한 번쯤은 눌립니다. 다 이렇게 눌렸죠? 아래꼬리 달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아예 이렇게 눌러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따라가서 추격 매수하는 자리가 아니고 느릴 때 진입하는 매수 타점이 유효해 보이는 겁니다. 안전하게 매매를 해야 돼요. 지금 코스피가 많이 올랐고 코스닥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물리면 삼천 선까지 빠질 수 있다고 보잖아요. 이렇게 빠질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그럼 이것으로 케이씨텍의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매수 매도를 추천하는 영상이 절대로 아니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